제가 최근에 정말 저의 인생 영화를 하나 찾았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우리 라는 영화예요. 그래서 이게 한국 분이 제작을 하신 건데 인도의 라다크 지방에 사는 이제 그쪽에 티베트 불교를 믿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린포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티베트 불교에서는 높은 스님들이 환생을 하면 이 아이가 전생에 누구였다라는 걸 알고 이제 그 아이가 린포체가 돼서 이제 사원에서 이렇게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종교적으로 존경을 받고 사원에 가서 생활을 해서 이제 큰 스님으로 다시 성장을 하는데, 달라이 라마도 일종의 린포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라다크에서 태어난 린포체의 이야기예요. 그 아이를 돌보는 한 노스님의 그 두 사람의 관계를 다룬 이야기인데, 첫 번째 정말 그 라다크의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 린포체가 사는 동네가 해발 3,500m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저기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도 다녀오긴 했었는데 거기도 물론 아름다웠지만 고산증 때문에 참 너무 힘들어서 제대로 그 풍경을 음미할 수가 없었는데 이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너무 진짜 그 하늘과 산과 눈과 이런 풍경들이 너무 일단 아름답다라는 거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주인공 아이가 이제 뭐 이제 이 다큐상에서는 나이가 계속 이제 먹어가니까 몇 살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9살 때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 애가 너무 예뻐요. 그 남자애지만 이렇게 속눈썹도 이렇게 길고 눈빛도 반짝반짝하고 너무나 순수한 맑은 그런 표정의 아이, 그 아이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나이 드신 60대 스님의 모습인데, 그 스님이 이제 린포체로서 대접을 받지를 못하고 사원에서 쫓겨납니다. 가짜 린포체라고 막 사람들한테 매도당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결국 그분이 이제 전생에 티베트 캄이라는 동네 출신인데 그 티베트 캄을 향해서 두 사람이 이제 걸어서 거의 3,000km에 가까운 행군을 해서 티베트 쪽으로 방향으로 가요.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티베트는 중국이 점령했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가지 못하는데 가는 길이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눈밭에서 막 발이 푹푹 빠지면서 고생스럽게 두 사람이 가는 그 모습과 과정들이 정말 눈물겹고, 또 한편으로 그 제작진도 고생 진짜 많이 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거 보고 나서 계속 울었어요. 진짜 이 영화 끝나고 나서부터 진짜 한두 시간 울고 다음날 아침에도 계속 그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찡해서 우는 거예요. 근데 어떤 비극적인 결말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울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스승님의 헌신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힘들게 눈밭을 걸어갈 때 그 아이 린포체가 아, 스승님이 아니었으면 제가 여기까지 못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당신을 돕는 게 내 삶이죠 라는 말을 하세요. 전 그 말이 너무나 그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나 제가 지금 이제 아이를 갖고 있고 최근에도 이제 템플 스테이를 하면서 스님이 저에게 부모에게 몸 받기 전에 나는 무엇인가 라는 그런 화두를 줬었어요. 그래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예불하고 1시간 동안 면벽 수행을 하면서 그 화두를 붙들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막 이렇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제 뱃속에 있는 아기를 생각을 하니까 이 아이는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내렸던 결론은 뭐냐면, 아, 이 아이는 나의 스승이다. 왜냐면은 아이만큼, 자식만큼 부모를 성장시키는 존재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부모에게 이렇게 많은 헌신을 하게 하고 인내심을 <laughs> 갖게 만들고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존재가 어디 있을까? 이렇게 한 인간이 인간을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존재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생각을 하면 이 자식이란 존재는 나에게 스승이구나. 어쩌면 또 이 아이는 진짜로 전생에 나의 큰 스승님이어서 내가 배운 것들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보러 이 생에 왔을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이 아이를 나의 소유물이 아닌 또는 어린애가 아닌 정말 스승님으로서 잘 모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큐를 보면 그 스승님도 그렇고 그 아이를 낳은 어머니도 그 아이를 존중하고 모시는 그 모습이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줬던 것 같아요. 무조건적인 사랑과 헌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였고, 라다크의 아름다운 풍경만이라도 충분히 볼만한 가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